아유, 영인아, 마사지 해줘야지. 응, 응.
이제 끝이야.
왜 뭐 벌써 끝이야? 아유, 다음에는 안마 해준다는 말에 속지 말아야겠네.
아니야, 빨리 더 열심히 해봐.
안마 해준다는 말에 속지 않겠어, 이제. 에이, 다음부터는.
아니에요, 아빠.
아니에요, 아빠 장난친 거예요.
그래, 뭐야, 최소한 5분은 해줘야지.
맞아. 맞아. 아빠가 영인이의 말을 계속 믿을 수 있도록 영인이가 실력을 보여줘. 너 그리고 아빠 전설의 포켓몬 마스터지?
아유, 아우, 영인아, 야, 그 무릎 접히는데 거기를 밟으면 거긴 아프지.
영인이가 이렇게 밟으면서 아빠의 기를 느껴봐. 영인아, 이렇게 하는 거야, 봐봐. 이걸로 이렇게 밟는 거야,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 밟아야지, 제대로. 그리고 특히 요 부분을 밟으면 시원해, 이렇게.
아유, 너 잘하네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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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가 잘한다, 역시.
옳지? 영인아, 힘을 실어서 이렇게 해봐.
아이고, 아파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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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프대.
아유, 아유,
그만하는 게 좋을 것 같아.
<laughs> 아니야.
아유. 야, 그 무릎 접히는데 왜 거기서 하필
그 오금 아니야, 저기가 전문 용어로?
거기는 아픈 데를 자꾸 밟으려고 그러냐?
아유, 정인이가 제대로 안마를 하네. <laughs> 신났다, 우리 아들. 에? 그래도 안마 잘하네.
전신을 받아야 되나? 발 마사지 받아야 되나? 그래도 발 마사지 받아본 지 진짜 오래됐는데 발 마사지 한번 받아봐야겠다.
발 마사지 해주는 데 잘 없어, 그 체험단에.
아유, 아파라. 이들은 아유, 아유, 조심해, 정인아.
아유, 아빠 안마 해드리는 거야.
아유, 번거로워.
아.
안마를 편하게 받지 못하게
<laughs> 악당들, 너도 안마해.
방해하는 악당들이 있지.
아빠 안마해드려. <laughs> 응? 응? 아!
엄마가 최고네, 엄마가 최고야.
개구쟁이야. 응? 가서 아빠 안마해드려.
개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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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.
또 아빠 이어폰 차지했어. 어.
아유,
오빠 이어폰만 보면 이렇게 정인이가 달려, 저, 환송해. 아빠 살을 왜 그래, 아가씨가. 응. 아우, 덮어줬어, 그래도 매너 있게. 응.
아유, 엉덩이 마사지도 잘하네, 영인이가.
아이고, 잘하네, 우리 아들.
가네.
어이구, 제대로 끼웠어. 그건 반대편에 끼는 거야, 아가야. <laughs>